독립운동사의 상징적인 건물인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에 메타버스를 적용하기 위한 학술 심포지엄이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전문가들은 여러 여건을 감안할 때 역사관의 메타버스 활용이 표준적인 모델이 될 수 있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조성협 기자입니다.
동북공정과 독도 문제, 그리고 위안부 문제 등 역사적 논쟁거리가 다분한 한반도. 이런 이유로 대중의 담론을 모을 필요가 있지만 공간과 시간의 제약 등으로 오프라인은 한계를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메타버스와 같은 가상공간의 활용이 더욱 필요한 시점입니다.
과거의 얘기를 새로운 현대의 얘기로, 다시 희망의 얘기로 이렇게 발전시키는 것은 그 얼마나 좋은 건 얘기입니까?
특히 독립운동사의 상징이자 실제 장소인 서대문형무소역사관은 메타버스를 적용하기에 최적입니다. 우선 하루 3천여 명, 한 해 100만 명이 방문하는 등 교육 장소로서 각광을 받고 있다는 점, 또 이미 아카이빙된 디지털 자료가 풍부하다는 점, 서사를 만들어내기 좋은 현장이 고스란히 남아있다는 점 등입니다.
서대문 형무소가 가지고 있는 역사적 기억이라는 것은 확대 재생산하는 시점에서 잘 우리가 만들어내면은 나름대로 굉장히 국가나 사회나 개인한테 희망이 될 것 같습니다.
역사관의 메타버스가 전국 96개 기념관에 미칠 영향도 큽니다. 재정난과 인력난을 겪고 있는 각지의 기념관에 대안을 제공할 수 있고 기념해야 할 대상 대비 부족한 기념관의 숫자를 가상공간에서 채울 수 있습니다.
메타버스를 통해서 기념관들이 조금 더 운영의 활성화를 가지지 않을까.
다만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의 메타버스 세계관을 어떻게 구현할지에 대해선 많은 숙제가 남았습니다. 따라서 공간 활용과 콘텐츠 구성, 디지털 휴먼의 창출 등에 대한 다양한 방법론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역사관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어떤 콘텐츠의 방향성은 배치되지 않으면서도 저희가 뭔가 사용자들이 좀 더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콘텐츠들을 만들어내는 게 좋겠다. 이런.
한편 전문가들은 공통적으로 메타버스를 통해 역사관 재방문율과 체류시간, 관심도 등을 높일 수 있을 것이라 내다봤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조성협입니다.